자, 오늘은 이 조직구조 이론, 인적자원관리 중에서 Y theory와 X theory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기업들의 인적자원관리는 수평구조 조직으로 많이들 가고 있죠. 그래서 단계를 낮추고 있잖아요. 뭐 예전처럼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뭐 어쩌고저쩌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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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그런 이제 조직 구조가 그렇게 되면 의사결정도 늦어지게 되고, 그렇죠? 거기에 통해서 밑에 있는 직원들의 의견이 잘 반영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뭐 책임연구원, 뭐 선임연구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불리고 있는데, 자, 그걸 통해서 조직은 어떻게 돼요? 빠르게 변하고 있는 시장 상황을 반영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의지잖아요. 자, 그런 조직에서 어떤 유형의 사람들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CPSM 내용에서도 시험에 종종 자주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걸 좀 잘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이 둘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또 이거 물어보는 게 많이 좀 나오게 되죠. 그래서 Theory Y는 동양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뭐랑 좀 가까우냐면 성선설 가깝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착하다. Theory Y는 성악설하고 딱 맞다고 보면 됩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악하다 라는 그런 이제 구분이 되는 겁니다. 이 둘을 잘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자, Theory X를 보면 기본적으로 일을 싫어해요. 일하기 싫어해요. 얘는 Theory Y는 일을 좋아합니다. 당연히 요즘처럼 수평구조의 조직은 이런 Theory Y의 유형을 가지고 있는 인재들을 더 선호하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면접을 하거나 그러면 이런 걸 좀 가려냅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게을러요. 이게 Theory X는 게으르다. 그다음에 창조적이지 못하다. 그 다음에 뭐 어떤 규율을 잘 지키지 못한다. 그 다음 어떤 잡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뭔가 좀 관심이 잘 없다. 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되겠죠. 그럼 결국은 Theory X는 어떻게 돼요? 관리자가 제왕적이어야 돼요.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갈팡질팡하고 있으니까 이런 인재들이. 그리고 당연히 close supervision을 해야 돼요. 일일이 하나씩 다 참견해야 돼요. 너 이거 했니? 안 했니? 이렇게 해라. 상당히 피곤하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관리자는 많은 직원들을 관리할 수가 없어요. 일일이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관리의 수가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에 Theory Y는 일을 좋아하고 창의적이고 자기가 self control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자들이 신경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결국은 참여형 관리, 그들의 의견을 들어주고 그들이 일을 할 수 있게끔 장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가고 있는지 안 하는지 방향만 체크하는 거, 일일이 간섭할 수가 없어요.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쪽 관리자는 theory Y의 관리자는 theory X보다 더 많은 수의 인력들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수평구조 조직에 더 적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둘이 잘 구분해야 돼. 당연히 여기 물어보죠. 자, 어느 쪽이 더 많은 관리를 할 수 있느냐, 인적 자원을 더 많이 두고 일을 할 수 있겠냐. 당연히 theory Y가 되겠죠. 그리고 요즘 수평구조 조직에는 이 theory Y의 성향을 가진 인재들을 더 선호한다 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